오늘은 잠언 3장 말씀을 가지고 창고가 가득 차는 축복의 비밀을 깨닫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마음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1절, 3절, 5절 이렇게 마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먼저 1절 뒷부분에 보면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마음이 나왔고, 또 3절 뒷부분에 보면 내 마음판에 새기라, 마음이 또 나왔습니다. 5절 앞부분에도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6절을 보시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도 마음이라는 단어는 안 나오지만 결국 마음을 그분에게 두라는 말씀이죠. 그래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9절에도 보면 너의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수확의 처음 것을 주께 드리라는 말씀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힘들게 일하고 거둔 처음 것을, 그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이 말씀도 역시 항상 그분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있지 않으면 우리의 처음 소산물을 드릴 수가 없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두라는 그 말씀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 전체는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세상 것들로부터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세상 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읽을 때 또 큐티를 하시고 묵상할 때 우리의 마음에 초점을 두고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무엇부터 해야 되는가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고 그의 명령대로 살아야 된다, 그의 계명을 지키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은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부터 시작해야 되는가 이거죠. 1절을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랬어요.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된다 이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솔로몬이 아들에게 주는 이제 말씀이죠. 아들에게 내 아들아 이렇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솔로몬이 아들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이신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우린 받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린 복잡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교회 문턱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오늘 해야 될 일부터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해야 되죠. 우선순위 무슨 일을 하고 누구를 만나야 되고 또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어디까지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는 순간 그 다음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계속해서 두지 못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은 제일 먼저 하나님의 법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1절 뒤에 보니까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렇게 나옵니다. 명령은 어떻게 해야 지키는 겁니까? 실제로 몸이 움직여야 되고요. 실제로 그 말을 해야 되고요. 실제로 그 행동을 해야 명령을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뭐부터 하라 그럽니까? 너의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래요. 마음으로 먼저 지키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뭐부터 해야 되느냐? 첫 번째, 기억해야 되고요. 두 번째, 몸으로 지키기 전에 마음으로 먼저 지키라고 말합니다. 마음으로 지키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몸으로 지킬 수 있겠습니까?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잊지 말고 먼저 지켜야 되는 겁니다. 마음이 먼저 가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할 때도 우리의 마음이 먼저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몸이 가 있게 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기억을 못하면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없고, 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어도 그 명령을 지킬 수가 없다는 거죠. 2절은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받는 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이 해는 한 해, 두 해 할 때 그 해예요. 그러니까 장수한다는 말입니다. 장수하고 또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지키면 이런 복을, 장수하는 복을 받는다, 라는 말씀도 되겠지만, 이 복을 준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1절처럼 지키는 것을 기뻐하고 계신다, 이런 뜻입니다. 1절 같이 이렇게 너희가 했을 때 내가 기뻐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이런 복을 준다, 이런 말입니다. 자, 3절에 보니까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인자와 진리가 너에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이겁니다. 자, 이것은 누가 하는 겁니까? 우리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인자와 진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나에게서 떠나지 않게 만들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가만히 두면 인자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우리를 떠나지게 되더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바쁜 세상에 살고 있고 너무나 우리가 할 일이 많은 세상에 살고 있다 보니까 그 일에 쫓기게 되면 인자와 진리가 우리 속에 떠나가는 것처럼 내 마음속에서 사라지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인자와 진리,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너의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새겨야 되죠? 우리가 새겨야 됩니다. 이 말씀은 마음을 하나님께 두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인자와 진리가 우리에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공짜로 은혜로 다 주셨지만 그 구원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라는 거죠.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자꾸 세상으로 향하고 있는 우리 마음이 세상으로 향하지 않도록 인자와 진리를 붙잡고 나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요. 그 말씀이 나에게서 떠나지 않게 우리는 안간 힘을 써야 된다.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노력입니다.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고 또 늘 기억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지금도 정통파 유대인들은 조그만 성경 구절을 적은 나무 조각이나 가죽 조각 또 종이 조각을 늘 몸에 지니고 다니죠. 항상 지니고 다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항상 읽기 위해서, 항상 보기 위해서, 항상 곁에 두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라는 겁니다. 4절은 그렇게 했을 때 받는 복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을 같이 네가 그런 노력을 하면 내가 기뻐한다 이런 뜻입니다. 4절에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귀중히 여김을 받는 비결이 또 뭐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목과 내 마음판에 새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존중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도 명령입니다. 5절 여호와를 신뢰하고 자기 명철, 자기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은 자기 지혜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은 자기 지혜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이때까지 살아왔던 경험에 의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말이죠. 우리의 경험, 이때까지 40년, 50년, 60년 이렇게 살아왔던 그 경험은 아주 귀한 겁니다. 가치가 없는 게 아닙니다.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때까지 살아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다. 이거 굉장히 귀한 지혜이고 경험입니다. 그런데 내 경험으로부터 나온 지혜가 아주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에 근거를 두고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행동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 우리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까지는 이렇게 해서 됐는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우리가 우리 또 여호수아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같이 보고 있는데, 어떤 때는 똑같은 싸움이라도 하나님께서 이때는 이렇게 싸워라 그렇게 합니다. 그럼 그걸 가지고 다음 싸움을 할 때 그렇게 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너는 이렇게 매복했다가 이렇게 쳐라. 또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나님께서 싸움의 전략을 다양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너의 경험 의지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우리 삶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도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우리의 경험이, 우리의 지혜가 100% 맞다면 하나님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기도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때까지 100% 성공했다 하더라도 또다시 그 일을 할 때, 또 그 결정을 해야 될 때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 이렇게 해도 되는지 물어봐야 되는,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특히 어떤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더욱더 민감해야 됩니다. 어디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실지 몰라요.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설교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실지, 아니면 다 같이 통성으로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에 탁 이렇게 주실지, 또 우리가 셀 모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실지, 혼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에 주실지, 우리가 조용히 큐티하는 그 시간에 주실지 우리 모릅니다. 그것까지도 다 의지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 어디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지 모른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쫑긋 세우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렇게 얘기했고요. 7절에 보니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게 다 지금 자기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 이거죠. 자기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종이라는 사실을 명심할 때 보이지 않던 무언가가 보인다는 겁니다. 닫혀있던 무언가가 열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루를 또 살아갈 거잖아요. 지금 아침이 또 시작됐는데 또 우리가 저녁까지 또 살아갈 겁니다. 또 그렇게 살다 보면 저절로 자기 지혜를 의지하게 됩니다. 자꾸 내 살아왔던 습성이 나오고 나의 지혜가 또 나와서 또 많은 사소한 것들을 결정하고요. 누구한테 무슨 말을 하게 될 것이고 나의 지혜와 나의 경험에 의지해서 또 모든 것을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런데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금요기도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자꾸 교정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몸은 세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자꾸 그걸 따라가게 됩니다. 근데 자꾸 나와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으로 우리 자신을 자꾸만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6절에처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인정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의 결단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연초 성국 영신 예배 드릴 때 한 번 결단함으로 365일 동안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시시때때로 나와서 그렇지, 그분이 맞습니다. 나는 틀렸습니다. 나는 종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걸 또다시 고백해야 됩니다. 계속 고백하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능력이 생기더라, 그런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늘 기억하고 마음에 품고 마음으로 먼저 명령을 지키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죠. 너무 복잡하고 바쁜 하루를 살지만 우리 안에 또 우리 마음에는 늘 하나님의 계명이 가득 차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를 지탱하는 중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것이 우리 몸의 양약이 되어 우리의 골수를 윤택하게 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우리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우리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